네, 우리 삶은 어떻게 보면 정말 캔버스와도 같죠. 그래서 오늘 하루를 저희가 살아갈 때에도 그 하루 24시간 속에 어떤 일들이 또 어떤 만남들이 있게 될지 우리는 잘 모릅니다. 하지만 그 우리의 삶, 인생이라는 그 캔버스 속에 날마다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어떤 일들, 그러한 작품들이 만들어져 가고 있고 또 그려져 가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어떤 그림이 나올지 어떤 작품이 나올지 잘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런 창조의 힘을 우리가 얻어서 또 그것을 의지하면서 하루하루 우리는 어떤 작품들을 또 이미지들을 또 그림들을 만들어가고 있죠. 제가 가장 좋아하는 말씀 중에 빌립보서 2장 말씀이 있는데 조금 있다가 저희가 그 내용을 읽게 될 텐데, 저희가 빌립보서 2장 말씀을 잘 알고 있지만 어떻게 보면은 예수님의 삶 속에서도 또 그분의 사역 속에서도 얼마나 다양하고 또 창조적인 일들을 많이 하셨는지를 우리는 성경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쩌면 더 중요한 것은 그러한 창조적인 일들의 배경이라고 할까요? 어떤 원동력이 되어줬던 일들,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그러한 내용들을 우리가 오늘의 본문인 빌립보서 2장 말씀 속에서 조금 뒤에 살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여러 가지 창조적인 일들을 많이 하셨지만 그러한 그분의 삶과 사역의 배경이 되었던 그런 부분들을 조금 뒤에 함께 살펴보시도록 하겠는데요. 캔버스, 여기 무대 위에도 캔버스가 있죠. 양쪽으로 캔버스가 걸려져 있는데 사실 캔버스의 배경은 어떻습니까? 밋밋합니다. 그렇죠? 아직 이 캔버스 위에 어떤 그림이 있는 것도 아닙니다. 어떤 밑그림이 있는 것도 아니죠. 그냥 이 배경은 그냥 흰색 바탕이 전부일 뿐이고 아주 그냥 밋밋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겸손하다고 할까요? 거기에 아무런 내용도 어떤 그림도 아직까지는 그려지지 않은 그런 캔버스를 우리가 떠올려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누군가 그 캔버스 위에 조금씩 색을 입혀가면서 형체가 드러나기 시작하죠. 우리에게 말을 조금씩 건네기 시작합니다. 우리의 마음에 감동을 주기도 하죠. 작가의 상상과 의도에 따라 서서히 아름다운 작품이 만들어지고 끝내 완성됩니다. 결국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것이죠. 매일매일 식탁에 음식이 올려지는 것도 사실은 창조의 터치가 없다면 할 수 없는 것이겠죠. 식탁에 음식을 올려놓기까지 그 수고, 그 과정 여러분 잘 아시죠? 시장에 가야 됩니다. 장을 봐야 됩니다. 혹은 마트를 가야 됩니다. 그날 필요한 재료를 사기 위해서 열심히 쇼핑을 하고 또 집에 와서도 음식의 조화도 있겠죠. 또 맛을 내기 위해서 여러 가지 그 재료가 들어가기도 하고요. 여러 가지 그 수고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특별히 남자분들은 라면을 끓이시면서 저에게 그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어요. 이 라면 끓이는 것도 예술이라고, 작품이라고. 근데 모르겠어요. 뭐 라면도 정말 뭐 예술이 될 수 있겠고 또 작품이 될 수 있겠죠. 근데 뭐 거기에 이미 다 준비된 재료, 또 스프, 뭐 건더기 다 들어간다면 그게 어디 예술적인 그런 작품 또는 요리가 되겠습니까? 근데 어떤 분들은 어쨌든 그걸 예술이라고 또 작품이라고 생각하면서 또 저를 그렇게 설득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뭐 맛을 내면 되겠죠. 그런데 정말 요리를 하는 것도 그런 창조주의 어떤 터치가 없으면 어렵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설교 한 편을 준비하더라도 사실은 매주 이렇게 설교를 준비하지만 처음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렇죠? 그냥 백지에서 출발합니다. 백지 상태에서 늘 출발하죠. 하지만 하나님께서 영감을 주시고 또 그분의 창조력을 우리에게 부어주시고 능력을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일을 할 수 있고 하루하루 살아갈 수 있고 또 식탁에 음식을 차릴 수도 있고 정성껏 준비할 수 있습니다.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심을 입었다는 창세기의 기록을 우리가 믿는다면 우리는 그 창조주를 닮아 창조의 능력을 힘입은 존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쉴 새 없이 무엇인가를 만들어가고 또 연구하고 개발하고 실험하고 디자인하고 튜닝하고 또 다시 만들고 뜯어 고치는 그런 과정을 반복합니다. 무엇인가를 이렇게 만들 수 있고 창조할 수 있다는 것은 인간에게만 주어진 특권이죠. 예수님이 이 땅에서 사역을 하신 기간은 길지 않았지만 그분의 삶과 사역이 얼마나 창조적이었는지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그 창조성의 배경이 된 특징들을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어쩌면 이 특징들은 우리가 평소에 생각하는 강력한 지도자에게서 찾아볼 수 있는 그러한 특징들은 아닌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제가 먼저 읽어드리겠는데요. 빌립보서 2장 5절부터 11절 이하의 말씀 메시지라는 번역의 성경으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 예수께서 자기 자신을 생각하셨던 방식으로 여러분도 자기 자신을 생각하십시오. 그분은 하나님과 동등한 지위셨으나 스스로를 높이지 않으셨고 그 지위의 이익을 고집하지도 않으셨습니다. 조금도 고집하지 않으셨습니다. 때가 되자 그분은 하나님과 동등한 특권을 버리고 종의 지위를 취하셔서 사람이 되셨습니다. 그분은 사람이 되셔서 사람으로 사셨습니다. 그것은 믿을 수 없을 만큼 자신을 낮추는 과정이었습니다. 그분은 특권을 주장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사심 없이 순종하며 사셨고 사심 없이 순종하며 죽으셨습니다. 그것도 가장 참혹하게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그 순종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는 그분을 높이 들어올리시고 어떤 사람이나 사물도 받아본 적 없는 영광을 그분에게 주셨습니다. 그리하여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피조물이 오래전에 죽어 땅에 묻힌 사람들까지도 예수 그리스도 앞에 절하고 경배하게 하시고 그분이 만물의 주이심을 찬양하게 하셔서 하나님 아버지께 큰 영광을 돌리게 하셨습니다. 아멘. 예수님의 삶 속에서 또 그분의 사역 속에서 우리가 찾아볼 수 있는 여러 가지 특징이 있지만 그 중에 하나는 무엇보다도 겸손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내용을 통해서도 그 사실을 확인할 수 있죠. 우리는 예수님이 행하신 이적들에 대해서 성경에 기록된 내용들을 통해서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일들이 얼마나 신비로웠는가도 짐작할 수 있지만 그 이적들이 사실 얼마나 꾸밈없고 또 기적답지 않게 이루어졌는지 주목해 보신 기회가 있으신지 모르겠습니다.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물을 포도주로 만드신 이적은 단지 몇몇 하인들만 목격했다고 하죠. 그 자리에서 그 상황에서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 항아리에 그 하인들에게 물을 채워달라. 물을 채워라. 그리고 바로 뒤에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줘라. 그 사이에서 예수님께서는 놀라운 기적을 이루셨습니다. 하지만 그 자리에 그 일을 목격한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있지는 않았습니다. 그 자리에 있었던 그 잔치집에 있었던 하인들이 전부였죠. 많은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거창한 쇼를 보이신 것이 결코 아니었습니다. 5,000명을 예수님께서 먹이신 사건도 마찬가지죠. 거기에는 큰 외침도 없었습니다. 커다란 어떤 동작도 없었습니다. 거기엔 눈속임도 없었고 단지 축사하신 후 음식을 나누어 주신 것이 전부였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이적을 행할 때마다 그 일을 어쩌면 소리 없이 하셨고 자신에게 집중되는 관심이 늘 하나님을 향하도록 돌려놓으셨습니다. 더 나아가 예수님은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찬양을 이끌어내시면서 아버지를 떠나서는 그분이 아니고서는 아무것도 나는 할 수 없다고 고백을 하십니다. 우리는 어떤가요? 훌륭한 연주였습니다 라는 말을 듣는다면 우리는 어떻게 반응합니까? 노래가 너무나 멋졌습니다. 아름다웠습니다. 어떻게 반응할까요? 목사님 설교가 너무나 은혜로웠습니다. 그럼 어떻게 반응합니까? 아유, 무슨 말씀을요? 무슨 말씀을요? 아이고, 아닙니다. 이렇게 반응하는 경우가 많을 겁니다. 그리고 또 이러한 표현이, 이러한 모습이 겸손으로 통하게 되죠. 하지만 때론 이러한 반응이 더 많은 칭찬을 들으려는 위장된 교만의 형태일 수도 있습니다. 저도 얼마 전에 어느 교회에서 설교를 하고, 사실 그때는 우리 삼부자가 같이 집회를 인도했습니다. 그래서 첫째 날 저녁엔 저희 아버님이, 둘째 날은 저희 형이, 마지막 날은 제가 설교를 할 차례였는데 다 집회를 마친 다음에 설교를 마치고 이제 나가는데 교인들하고 이렇게 인사를 건네지 않습니까? 인사를 건네면서 악수를 하는데 어느 권사님께서, 연세가 지긋하신 어느 권사님이 제 손을 잡아주시면서 오랫동안 악수를 하시면서, 나는 지난 3일 동안 하루도 안 빠지고 집회를 다 참석했는데 나는 우리 막내 목사 설교에 제일로 은혜를 받았어 그러시는 거 있죠. 그래서 제가 어떻게 대답을 했겠어요? 아유, 무슨 말씀을요 권사님. 아닙니다. 무슨 말씀을요. 이렇게 하고 돌아서서는 어떻게 했을까요? 돌아서서 아싸 하는 것 있죠. 이게 우리의 모습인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럴 때마다 저는 사실 제가 누구인지를 잊어버리고 저에게 말을 건넨 낯선 사람을 의식하게 됩니다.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그리고 내 안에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 그 참된 실제를 놓쳐버리게 되는 우리 모두가 빠지기 쉬운 함정이죠. 진정한 겸손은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누구인가라는 사실을 깨닫는 순간부터 진정한 겸손이 어떤 것인지를 우리는 알게 됩니다. 잃어버린 바 되었지만 예수 안에서 되찾은 바 된다. 그렇죠. 타락한 죄인이었지만 탕자의 아버지처럼 나를 다시 받아주시고 기다려주시고 사랑해주시고 용서해주신 그 하나님 안에서 그분을 만나게 된다. 참된 겸손. 성경적 겸손은 그 두 진실 사이에 존재하는 긴장 속에서 발견되어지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중세의 미술가들은 자기 작품에 서명을 하는 법이 없었다고 하죠. 예외가 있었다면 미켈란젤로만이 그의 초창기 작품 중 하나인 피에타에만 서명을 남겼는데, 어떤 이들이 이 작품을 다른 작가 것으로 여기는 바람에 그가 화가 나서 분노해서 격분해서 한 일이었지만 후에 그는 자신이 한 일을 크게 후회했다고 합니다. 그들에게 예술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은사였고 그들 자신보다는 그 재능을 부여하신 하나님을 드러내기 위해서 섬겼던, 표현했던 그러한 통로였을 뿐입니다. 모든 은사는 사실 어떤 것이든 애당초 나에게 주어진 것이지 정작 내 것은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는 늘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손해볼 것도 사실 없거든요. 그렇게 할 때 우리는 계속해서 나 자신만을 주목하는 것으로부터 해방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나 자신에게 신경 쓰느라 에너지를 낭비하지 않을 수 있는 것이죠. 그것이 어떤 일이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창조적인 능력을, 에너지를, 힘을, 또 꿈을 주셨는데 그것을 표현해 나가면서 그것이 어떤 것이든 이것이 내가 할 수 있는 발을 씻는, 누군가의 발을 씻어주는, 누군가를 섬겨줄 수 있는 그런 행위라는 것을 믿고 그렇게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 큰 창조의 힘을 우리 안에 가능토록 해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사람입니까? 발을 씻는 사람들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창조의 힘을, 능력을 받아서 그 재능을 갖고, 그 달란트를 갖고, 그 비전을 갖고 누군가의 발을 씻어주는 그 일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조금 전에 읽은 내용 기억하시죠? 그분은 하나님과 동등한 지위셨으나 스스로를 높이지 않으셨고 그 지위의 이익을 고집하지도 않으셨습니다. 조금도 고집하지 않으셨습니다. 때가 되자 그분은 하나님과 동등한 특권을 버리고 종의 지위를 취하셔서 사람이 되셨습니다. 사람이 되셔서 사람으로 사셨습니다. 예수님의 사역과 또 그분의 삶의 특징 중에 하나는 겸손이었습니다. 그런가 하면 또 다른 특징은 순종이었죠. 그래서 조금 전에 저희가 읽은 빌립보서 2장 8절 말씀에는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분은 특권을 주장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사심 없이 순종하며 사셨고 사심 없이 순종하며 죽으셨습니다.
오래전 한 동산에서 아담은 하나님의 부르심에 반응했을 때 당신의 뜻이 아닌 저의 뜻을 이루렵니다. 이렇게 반응했죠. 어쩌면 그 순간부터 인류는 영적 대전쟁에서 패배한 것이나 마찬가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한편 어둠이 깃든 또 다른 동산, 겟세마네라고 하는 동산에서 우리는 아버지의 뜻과 당신의 뜻 사이에서 씨름하시는 예수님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씨름에서 예수님은 당신의 뜻보다 아버지의 뜻을 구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런 순종은 그의 삶의 능력을 공급한 것처럼 우리의 삶에서도 동일한 역할을 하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날마다 선택한다고 하죠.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우리는 이 하루를, 올 한 해를 나를 위해서 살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을 위해서 살 것인가, 날마다 사실은 선택을 한다고 합니다. 며칠 전에 우리 교회 남자 집사님 한 분이 저에게 기도 요청을 하셨습니다. 12월 30날 오후 한 3시쯤 제 서재로 오셔서 기도 부탁을 하셨어요. 목사님, 저는 지난 55년 동안 저 자신만을 위해서 살아왔습니다. 이제부터는, 올해부터는 하나님만을 위해서 살고 싶습니다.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그렇게 찾아오셔서 저에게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영어 표현 중에, 영어를 써서 죄송합니다만은 아주 쉬운 또 간단한 표현입니다. Let go and let God 이라는 표현이 있죠. Let go and let God. Let go는 무슨 뜻이죠? 내가 움켜쥐고 있는 어떤 것, 내가 꽉 쥐고 있는 그 어떤 것을 내려놓는다는, let go 한다는 그런 표현이죠. 두 번째 부분에는 let God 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통해서 그 일이, 하나님이 계획하신 일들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 그런 우선권을 드린다는, 내 삶의 그런 자리를 하나님께 드린다는 표현인 것 같습니다. Let go and let God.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러한 능력들과 재능들과 달란트를 그분이 원하시는 대로 쓰실 수 있도록 내어드릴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재능을 사용하실 수 있고 우리를 통해서 아름다운 작품들을 날마다 만들어 가실 수 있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예수님의 삶 속에서 우리가 찾아볼 수 있는 모습은 바로 섬김이죠. 예수님에게 있어 섬김은 그분의 삶의 방식이자 마음의 소원이었다고 어느 저자는 말해줍니다. 제자들을 향한 배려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들이 배고플 때 먹이셨죠. 지쳤을 때 그들의 필요를 민감하게 살펴 쉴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 주셨습니다. 또 제자들의 더러운 발까지 씻겨주시면서 참된 위대함은 대야와 수건을 가지고 종의 자세를 취하는 것이라고 보여주셨습니다. 섬김을 받는 것, 또 섬기는 것 중에서 과연 어떤 것이 더 가치가 있을까요? 예수님의 섬김은 예나 지금이나 사실 동일합니다. 그분은 아버지 집에 우리의 처소를 마련하고 계시다고 하셨고 아버지 앞에서 우리를 위해 중보하시면서 오늘도 우리를 섬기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복음서에서 제자들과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관찰해 보면 때로는 누가 스승인지 누가 제자인지 알아보기가 어려울 정도로 예수님은 제자들을 섬기셨습니다. 우리는 어쩌면 예수님의 이름으로 누군가를 섬기는 것 어렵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이 있지만 사실은 그렇게 어려운 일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창조의 힘을, 그 능력을 힘입어서 하나님, 오늘도 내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섬겨주신 그 사랑을 힘입어서 누군가를 섬길 수 있는, 오늘 하루도 올 한 해도 그렇게 섬길 수 있는 통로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는 누군가를 창조적으로 섬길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실 겁니다. 며칠 전에 제가 받은 선물이 있습니다. 아주 심플한 작은 선물이지만 여러분도 아마 새해를 시작하시면서 캘린더를 다 하나씩은 장만하셨을 겁니다. 그렇죠? 뭐 다이어리라고 하기도 하고요. 플래너라고 하기도 하고요. 캘린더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하루에 어떤 계획된 일들을 거기에 메모하고 그 수첩을 포켓에 주머니에 넣고 가방에 넣고 다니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런 선물을, 아주 작은 선물인데 이 선물은 그 작은 수첩인데 여기 보면은 달력 캘린더 앞부분에 캘린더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수첩에는 그 달력이 있는데 날짜가 없어요. 그래서 자기가 직접 본인이 적어 넣어야만 됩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손수 본인이 다 이거를 뭐 1월이면은 1일부터 쭉 다 적어 넣어야 되는데 이 노트를, 이 달력을 선물해 주신 분이 2010년 1월 1일부터 올해 12월 31일까지 날짜를 다 손수 적어 놓으셨어요. 아주 이쁜 그러한 또 글씨로 적어 놓으셨는데 그 작은 섬김을 통해서 제가 얼마나 감동을 받았는지 모릅니다. 앞부분에는 작은 글씨도 적어주셨는데 하나님께서 목사님의 1년 365일 하루하루를 복되게 하시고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사랑합니다. 아주 작은 선물이죠. 하지만 너무나도 값지고 귀한 선물입니다. 똑같은 분이 또 다른 선물을 해줬는데 식사 초대권까지 주셨어요. 앞에 아주 그림까지 이쁘게 그리셔가지고 식사 초대권. 근데 이 안에 있는 내용이 더 멋집니다. 이러한 샘플을 제가 보여드리는 이유는 누군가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가 섬긴다는 것, 새해를 시작할 때 그렇게 누군가를 섬긴다는 것 결코 어려운 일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안에 열어보니까 이 초대권을 제시하시면 저희 가정이 제공해드리는 맛있는 식사를 함께 하실 수 있음을 보증합니다. 그런데 그 밑에 보면 유효기간이 있어요. 유효기간 2009년 12월 31일. 제가 이걸 갖고 있다가 잊어버렸어요. 그만. 그 유효기간이 지난 겁니다. 그렇죠? 얼마나 안타까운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밑에 주의사항도 있더라고요. 주의사항. 별 표시 두 개가 있어요. 주의사항. 기한을 넘기거나 초대권을 분실했을 경우 본 가정에 밥을 사야 함을 엄중히 경고함. 그래서 제가 이 초대권 받았다는 걸 잊어버려가지고 결국 이 가정에 이제 밥을 사야 돼요. 그런데 이러한 작은 섬김을 통해서도 우리는 정말 하나님의 사랑을 얼마든지 우리의 삶 속에서 표현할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누군가를 섬겨줄 때 우리 삶은 더욱 가치 있죠. 예수님의 이름으로 누군가를 섬겨줄 때 우리의 삶은 그만큼 더 빛이 나기 마련입니다. 우리 삶의 캔버스를 올 한 해를 시작하면서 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시간들을 겸손과 순종과 섬김으로 만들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우리에게 얼마나 시간이 남아있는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렇죠? 나에게 1년이 남았는지 5년이 남았는지 20년이 남았는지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사랑을 힘입어서 올 한 해를 시작할 때 예수님의 겸손을 기억하시고 예수님의 순종을 기억하시고 그분의 섬김을 기억하면서 서로를 섬길 수 있는, 또 이 사회를 섬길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변화를 우리 땅에 일으킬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보여주신 겸손의 모습과 또 순종의 모습과 또 섬김의 모습을 닮아가는 또 배워가는 저희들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올 한 해 시작하는 첫 주일을 맞이해서 새해를 위해서 기도하는 저희들 모두 위에 하나님 함께해 주시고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이 되고 또 우리의 생각이 하나님의 생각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를 하나님 허락하시고 또 새해를 허락하신 하나님, 저희의 삶이 온전히 하나님을 닮아가는 그러한 모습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합니다. 아멘.